이 시간대는 평일이라서 그런가 날이 추워서 그런가 운동하는 사람이 많이 없네요. 딴 때는 막 운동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시끌벅적하더만 정신 사납더만. 근데 오늘은 다 운동하기 좋은, 아마 다들 또 평일이다 보니까 직장 생활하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이제 운동하는 사람이 좀 드물겠죠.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바람도 불고 추우니까 이제 뜯다 다시 방에 들어앉아 있느라고 안 나오는 거고. 아, 나는 운동하니까 살 좀 빠지면 좋겠는데 아무리 날씨가 추워졌다 그래갖고 땀이 안 난다 그래서 살이 안 빠지면 진짜 그동안 노력한 고생은 아주 센 고생인데 쏙쏙 빠져야 여기저기도 댕겨야 복수도 하고 그럴 건데 그러질 못하니까 문제지. 단 걸로 여기저기도 가보고 할 텐데.
이쁘단 말 하나로 널 표현하긴 부족하잖아.
아, 일곱 바퀴 돌았습니다. 아이고 힘들어. 어우 숨차. 너무 힘들어. 아, 운동하는 게 쉽지가.
네가 백 번 아니 천 번 내게 물어도 정답은 늘 하나인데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물어도
잠깐만 앉았다. 아우 쉴게요. 아우 힘들어. 아우 너무 힘들어.
좋은 걸까봐 그때의 내가 참 싫어. 참 많이 사랑했다 전해주고 싶은데 이별 뒤에 가려진 네 모습에 눈물만 흘러 사실 잘 안 되는 게 내 전부 다 부족해. 너와 함께 자주 갔던 포장마차
살 빼야 돼. 살 빼야 돼. 살 빠져라. 하나님, 제발 이 살 좀 쏙 빠지게 해서 나도 좀 미신하게 만들어주세요. 미인으로 만들어주세요. 공, 공부도 흥미있게 해주시고 세상 살아가려면 때로는 공부도 필요하니까 공부에 흥미있게 만들어주시고 남들보다 뛰어나게 좀 뛰어난 재능을 발휘해 주셔서 언제까지 이렇게 못난이로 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?
모습에 눈물만 흘러
하나님, 제발 이 살 좀 빼주십시오. 이 살 좀 어떻게든 빼야 합니다.
과분했던 너였으니까 그 흔한 사랑에 한마디가 왜 어려웠는지
살 빼자. 살 빼야죠. 목이 막혔네. 마시고
너무
여덟 바퀴 돌았습니다.
후회돼.
아, 물 좀 마시러 갈게요. 아, 힘들어.
참없이 사랑했다 못한 것만 생각.